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기 때문에 음, 굉장히 기대 중이에요. 바로 친동생이 오거든요. 아, 물론 오늘부터 같이 산다 이건 아니고요. 새해를 같이 맞이하기 위해서 놀러 오기로 했어요. 친동생이랑 같이 살게 되는 거는 잠깐 보류가 됐거든요. 왜냐면 동생이 원하는 학교에 붙었다고도 하기도 하고 아빠가 자기 이제 안 그럴 테니까 어, 누나네 가는 거를 생각해보는 건 어떠냐라고 말을 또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집에 오는 거 어떠냐라고 설득을 해보긴 했는데 마루가 생각을 해보겠다고 해가지고 아직 우리 집에서 사는 건 좀 보류 상태고요. 뭐 여차저차 그렇게 해서 하여튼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십이월 삼십일일을 그리고 새해인 일월 일일을 보낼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초반에 보여줬듯이 제가 노래 듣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 턴테이블을 샀거든요. 근데 오늘 딱 내가 바라고 바라던 엘피가 딱 택배로 왔어. 나이스! 짠! 델포닉스라는 가수고요. 너무 갖고 싶었어. 오! 당장 들어봐야겠어. 아, 이거지. 이 느낌이지. 왔어. 어, 뭐야? 선물이야?
그럼.
촬영 중인데. <laughs> 짜잔, 선물을 줬어요. 너가 만들었어? 와, 무드등이야. 선물 받았어, 새해 선물. 야, 잘했다. 너가 했다고 이거를?
그럼.
대박인데?
그럼.
카메라 출연하겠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기 잠깐만, 방에서 해봐야겠다. 오! 야, 너무 이뻐!
야, 진짜 이뻐. 너가 했다고? 잘했다, 야. 이야, 기깔 나네 그냥.
오, 카메라 신기해.
카메라 신기해? 으아! <laughs> 카메라가 부끄러운 나이 이제 열일곱. 뭐 먹을래? 낙곱새 먹을래? 낙곱새 괜찮아? 아, 편의점 좀 들리자. 맥주랑 너 음료수 좀 사게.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 짠! <laughs> 아, 왜 우물쭈물거려? <laughs> 낙곱새를 시키고. 뭘 자꾸 구경해? <laughs> 또 없어? 초밥 먹을래? 연어 초밥.
그래, 나 이거 짱 좋아해.
연어 좋아해? 아니, 냄새가 좋아. 맛있어 보이지 않냐? 냄새가? 팔레트 슬라임? 아이디어스에서 샀어. 수원 오는 거 생각해봤어?
해보긴 했는데.
응. 좀 크게 말해야 돼.
해보긴 했는데
<laughs>
그 고등학교가 너무 다니고 싶어.
아, 그래? 뭐 하는 과지?
그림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 관련해서 이렇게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수원은 없어? 비슷한 과가? 아쉽네. 아니면 학원 다닐래? 비슷한 너 과에 맞는 학원? 괜찮지? 한번 알아봐봐.
나쁘지 않아.
돈은 내가 지원해줄게.
그래.
학원을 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공부 아니어도 너 원하는 과로. 내 친구 중에서도 나는 금은세공이었으니까 보석학원 다니는 애 있었거든.
음.
친구들이 유튜브 출연한다니까 뭐라 했다고? 왜?
종이 없어?
종이? 종이 있지? 기다려봐. 아이고. 아니, 뭘 그렇게 적으시는 거죠?
친구의 이름이야.
<laughs> 왜지?
언급을 해달라 해서.
유튜브 출연한다니까?
그치. 우리 반 선생님도 써달래.
선생님?
응.
선생님은 왜?
우리 반 쌤도 누나 봐.
아, 진짜?
응. 은지영.
응. 오케이. 내가 이 친구들 언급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laughs> 해볼게. 김나영, 아니, 김나현, 김지영, 도승범, 김태은, 그리고 송지수쌤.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 웃겨. 슈퍼스타가 된 것 같은 기분이야. 아니, 담임 선생님은 나 볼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네. 별의 별 모습을 다 보여주는데 그걸 보신다고? 아, 너무 충격적인데? 나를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실지. 아, 좀 민망해졌어. <laughs> 이야, 진수와 성찬이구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짠! 건배. 아, 맛있네. 음, 초밥도 맛있다. 먹어봐. 맛있다. 돼지 이남매잖아? 아기 돼지 이남매. 닭곱새 먹고 연어초밥 다 먹고 닭곱새 밥이랑 계란 후라이 두 개 비벼 먹었어. 살찌겠다 하면서 자꾸 손 가지 않아? <laughs>
아유.
오십구 분이에요. 으아! 안 자고 기다리고 있었어. 지금 졸려 죽을 것 같아. 노래 틀 준비해놨어 지금. 대성 대박이야 준비해놨어 지금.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열두 시! 들어 들어 들어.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대박이야. 우리 이천이십이 년 됐으니까 새해 계획 말하기 해보자. 너부터.
고등학교 생활 잘하고,
잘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매일매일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끝!
다 하고, 매일매일 행복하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끝!
예! <laughs>
야, 쿨하다이. 나는 안 좋은 일 좀 없고
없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고
가족하고,
올해를 기점으로 돈도 좀 잘 벌고 잘 먹고 잘 싸고 그게 다야.
잘 벌고, 잘 먹고, 잘 싸고, 깨다야.
나이스!
나이스!
하이파이브.
이야.
오케이, 좋아. 이 정도면 잘 되겠지? <laughs> 아, 안 자고 있었더니 피곤하다. 하여튼 내일 봅시다, 여러분. 아니냐? 박수를 쳐야 되나?
아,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엄청나게 많이 부었어. 그래서 오늘은 어딜 가냐? 우리 남자친구네 부모님이랑 떡국 먹을 거예요. 저한테 먼저 연락이 오셔가지고 떡국 먹으러 오라고 일월 일일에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떡국 먹으러 갈 것 같고요. 떡국 먹고 마루는 아직 집에 있어가지고 뭐 마루 데려다 주거나 그러지 않을까 싶네. 지금 약간 얼굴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내가 웬만하면은 얼굴을 자신 있게 다 까고 다니는데 최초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진행을 하고 있네. 이따 어차피 다 깔 텐데 뭐하러 이러고 있는 거지 말이야? <laughs> 하여튼 오늘은 우리 어머님 아버지도 보고 떡국도 맛있게 먹는 소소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언제 봐도 적응 안 되는 엘리베이터. <laughs>
오이.
스물여섯 살의 나. <laughs> 좋았어요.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찍고 있어요.
모자이크. <laughs> 머리 다 했네?
모자이크. 나왔어. 맞춘 티셔츠 여기 있네. 복 많이 받아라, 태건아.
음, 태광이는 천국에서 복 많이 받고 있을 거야.
음, 그러게요.
우리는 슬퍼하지만
<laughs> 팔자 좋겠구만. <laughs>
마리 엄마랑 같이
네.
사이좋게 잘 지낼 거야.
그러고 있겠죠.
음, 선글라스.
멋있죠? 다 같이 맞춘 티셔츠 이거 친구랑 딱 맞추고 맨날 놀러 다녔어요.
음.
이거 입고. <laughs>
태건이가 저런 저런 옷을 입고 다닌다는 게, 야, <laughs> 무슨
저 때문에 좀 많이 고생했죠?
이게
<laughs> 저 때문에 재밌는 옷 많이 입었죠. 제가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원래 검은 거밖에 안 입는데 좋은 경험 많이 했네.
<laughs> 네. 네. 여기에는 제 사진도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봤을라나?
응?
어? 혼잣말 한 거예요.
아, 그래.
<laughs> 촬영하려면은 혼잣말이 필수기 때문에. <laughs> 내가 쓴 편지도 있다. 나랑 친구랑 같이 쓴 편지.
다 망할 것 같아.
아, 웃겨. 야, 장난 아니다잉.
그지?
먹자. 너무 늦었다.
어.
맛있겠다.
빨리 와요.
맛있어요?
같이 먹게.
먹자.
<laughs>
이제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아.
Happy New Year.
음.
네. <laughs> 아, 맛있다.
음. 떡 다 익었지?
네.
요즘 어떤 내용 찍고 있어?
지금요?
응.
새해 브이로그예요.
새해 브이로그야.
새해 그냥 신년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뒤에 있어요.
Oh my god.
<laughs>
이게 뭐야? 이러면서.
요철 쓰레기.
이거 마켓컬리에 육거리 소고기 사고 만두 사고.
음, 이거 가, 이거 간접 광고인가? 이게. <laughs>
아, 맛있다.
배불러요.
음. 어. 역시 마리가.
시계 구입했어.
<laughs>
오, 사셨어요?
응, 잊어버려갖고 새로 샀어.
갤럭시 워치인가?
아니 아니야.
음.
가민 달리기 시계.
가민?
음. 이런 거 좀 찍어줘라.
음. 아, 달리기
어, 달리기
응, 응.
시계구나.
시계인데 문자도 나오네.
문자도 다 나오고 심박수 나오고.
오, 괜찮다.
음.
달리기 시계가 따로 있구나. 음, 괜찮다.
심박수, cadence 뭐 이런 거 다 나와.
그거 알아? 영, 영등포 구 대 우승한 거? 십 킬로미터.
영, 영등포대 일 등.
영등포 구청장배 일 등 했잖아.
오, 진짜요?
십 킬로미터.
키로 일 등.
어.
쌀, 쌀 이십 킬로그램 하나 가져왔어.
<laughs> 아니, 천하장사, 천하장사 마냥.
그거 다, 그거 다 먹었나? 우리?
와, 멋있다.
응.
음.
이제 지방대 가갖고 이제 상금 사냥 하려고.
상사냥 하러 갈 거예요?
<laughs> 이제 한 삼 등 안에는 들 것 같아.
대박이다.
응?
역시.
현상객이라 그러지, 현상객.
응. 아, 떡국 먹으면 나이 먹는데?
응?
<laughs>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뭔지 알아?
왜요?
떡국 안 먹어도 나이 먹어. <laughs>
<laughs> 그렇네요.
어차피 나이 먹을 건데 떡국이라도 먹어야지.
음, 맞는 말이네요, 역시.
음. <laughs>
태건이 있으면 저 놀렸을 텐데. 맨날 저한테 나이 많다고 놀려요.
뭐라고? 아, 그래?
<laughs>
말이 해 할 거 많아.
마음 편하게.
갈게, 태건아, 복 많이 받아라. 복 터질 만큼 받아.
천국에서 복 터졌어.
<laughs>
우리가, 우리가 고생이지.
그쵸?
사는 우리가 고생이지. 쟤는 복 터진 거야.
태건아, 갈게.
안녕.
<laughs> 가볼게요.
안녕.
가볼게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